네, 안녕하세요. 윙딩서입니다. 이 노래 그 이게 무슨 어떤 만화의 오프닝인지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건담 빌드 파이터즈 트라이에서 쓰는 그 삼 대 카, 메이징 카와구치가 쓰는 어메이, 건담 어메이징 레드 워리어 쓰리를 오늘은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이, 이게 뭐냐? 이것은 그 리뷰팩, 아니 그 무기팩입니다. 말이 안 나왔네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딱 만들어 놓긴 했는데, 이건 제가 리뷰를 올려야겠다 생각하기 전에 만들어 놓은 기체라서 좀 그럭저럭 그냥 갖고 있던 걸로 만들어서 이번에도 그 런너 소개는 없어서 그건 좀 죄송하게 생각하는데요. 제가 만들어 놓은 건담도 꽤 많거든요. 그래서 아마 몇 개는 런너 없이 제가 먼저 만들고 옛날에 만들어 놨던 그런 건담으로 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. 어휴. 음, 시작부터 단점이 시작부터, 시작부터 단점이 드러났는데요. 요 이마에 V자 이게요 엄청나게 잘 빠져요. 그래서 어, 좀 더 엄청나게 잘, 잘 빠져서요. 그냥 개조 같은 거 안 하실 분들은 그냥 접착제를 붙여 놓으시는 게 나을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어, 이게 이 어메이징 레드 워리어가 얘가 얘는 딱히 막 박스에 공식 번호 막 그런 게 드러나게 써있지 않아서 찾기 힘든데, 일단 이 파이터즈 시리즈 중에서는 공이육 이십육 번째 건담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가동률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이제 무장을 뗄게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가동률 체크를 해볼 건데요. 이 레드 워리어를 가동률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가동률은요, 여기는 일자형으로 잘 펴지고요. 아, 잠시만요. 됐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팔꿈치는 요 어깨에 이 녀석 미사일이 바-, 날아갈 것 같은, 날아가는 것 같다고 추측되는 부분 때문에 팔은 이 정도밖에 구부러지지 않고요. 이쪽 팔도 방패가 없어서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그 똑같네요. 양쪽 다 방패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팔이 빠졌어. 그리고 이 녀석의 요 어깨 위에 있는 거는 대부분 사람, 대부분의 분들이 앞으로 뭔가 나갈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근데 얘는 오히려 이게 위아래로 움직이고 뒤쪽과 옆쪽으로 움직입니다. 앞쪽으로는 잘 안 움직입니다. 그리고 무릎의 가동률을 보면은 지난번 유니콘 리뷰 때보다 좀 더 잘 움직이는, 잘 움직이는 한 구십, 한 이게 몇 도라 해야 될까? 한 팔십 도나 그쯤 될 것 같기도 하고 칠십 도 정도? 이게, 아, 이게 구십 도니까 그 정도 되겠죠 아마? 그리고 이제 무장을 소개하겠습니다. 무장은 이제 무장이 여기 뒤에 이 미사일이 날아갈 것 같은, 미사일포가 날아갈 것 같은 이, 요 어깨 바하고, 그리고 요거 요 녀석을 딱 떼서 여기 이게 두 칸 있고요. 여기 뒤에도 이게 있어요. 이 두 칸 있고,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이면 여기서도 미사일이 나가는 구간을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구멍이 남는 건 어떡하냐 생각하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. 그거는 전혀 걱정 안 됩니다. 그 얘가 싹 가려주고요. 그리고 하려면 이렇게 상반신을 분리해서 요 부분을 잡고 이렇게 뺀 다음에 이게 보이시죠? 이걸 빼서 돌리면 이게 열린 형식처럼 이렇게 바뀌어서 다시 이렇게 껴넣고 이렇게 하면 아, 이렇게 미사일이 여기, 여기 두 군데, 여기 두 군데, 여기 두 군데 나갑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무장은 얘는 살짝 치워놓고, 그 다음 무장은 바주카. 이 바주카는요, 여기 구멍과 함께 요 파츠의 장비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달아서 잡고 쏘기도 하는데 이게 길이 조정이 돼요. 이 상태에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왔다가 길이 조정이 되고요. 손잡이는 요 부, 요쪽 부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이렇게 딱 당겨서 손에 딱 껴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 무장은 음, 잠시만요.
아, 됐다. 이 칼이 있습니다. 이게 총칼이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. 그러니까 요, 어, 어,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요 칼만 없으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권총이고요. 여기에 이렇게 칼을 추가해주면 이게 총칼이 되는 거고요. 총을 안 쓴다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손에 장비해서 휘두르면서 칼로 당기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잠시만요. 중요한 거는 제가 무장이 좀 많아서 제가 넣어놨는데 칼 길이가 조정이, 조절이 됩니다. 보이시나? 이렇게 조정이 되는데요. 아, 지금 길이, 길이 차이를 보여드리자면 그러니까 이렇게입니다. 되게 차이가 많이 나죠. 이거랑 이거랑. 그래서 일단 총칼과 이 빔, 빔이 나가는 얘가 분리가 되는 파츠고요. 이렇게 빔 나가는 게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뒤에 것도 이게 뒤에 그냥 간단하게 요 파츠에다 다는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 살짝 대반전까지는 아니고 살짝 이게 몰랐었던 게 손잡이를 깜빡하고 있어서 얘도 그냥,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손에다 장비하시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빵야 빵야 쏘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원래는 이 파츠가 한 개만 들어있는데 제가 이 무기팩을 사서 그래서 이 파츠가 한 개 더 얻게 됐고, 그래서 이게 머신건도 이렇게 뒤에 장비할 수 있는 형식으로 해놓고요. 그리고 이건 머신건이요. 그냥 들고 다니면서 따다다다다다다다 쏘시면 끝나요. 그리고 그 샤벨 그거 중에 여기 팔에 이 흰색 부분이 보이시나요? 예, 이 흰색 부분에 이 긴 칼을, 이 긴 샤벨을 딱 장비하시면, 장비하시, 하면은 이제 무슨 딱히 무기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맨몸만 난투해서 이 미사일들 쓰고 그래서 칼만 딱 뽑아서 푸숙 하면은 끝나는 거죠. 어, 그리고 얘도 좀 한 가지로 고정시키지, 허리춤도 한 가지로 고정시키실 분들은 본드로, 아니 그러니까 프라 전용 접착제로 이렇게 붙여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요 칼 길이도 다 달라요 이게. 그러니까 음, 이런 것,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짧은 것도 있고, 이렇게 짧은 것도 있고, 긴 것도 있어요. 이게 제일